현 지역을 다니다 보면 많은 시민들 분들께서 이제 좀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들 많이들 하십니다. 현재 보면 중학교, 고등학교 한 학급에 30여 명밖에 안 되는 학생 수와 지금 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옥길, 범박 이런 곳에는 교통 문제, 지금 언제부터 지하철을 만들겠다, 광역버스를 만들겠다, 이루어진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국회로 가게 되면 가장 우선 범박, 옥길, 지하철을 바로 실행을 할 것이고요. 광역버스 바로 실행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괴안, 역고, 신곡, 송내 마찬가지입니다. 도로 여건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도로 공사를 확충을 할 것이고요. 그리고 주차 문제, 주차 타워를 만들어서 그 시민들이 편안함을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려고 합니다. 정치의 소신은 의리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에 정치를 보게 되면 뭐 정치가 생물이라고 하지만 여야를 떠나서 의리도 없고 아무런 그게 없습니다. 부모가 잘못했다고 해서 자식이 부모를 버릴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? 하지만 이 여야가 다 보면 남을 비방하거나 짓누르거나 그렇게 하더라고요. 저 또한 지금 이렇게 선거운동을 하다 보면 제 주위에 같이 출마하신 분이 저를 비방하고 짓누릅니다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분을 욕을 한다거나 비방을 하진 않겠습니다. 정치 문화도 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현재 소사 지역인데 소사에 오랫동안 활동을 하셔서 잘 아시겠지만 소사 지역은 많은 발전을 또 했어요.
예, 맞습니다.
나름대로 국회의원에 내가 당선이 된다고 그러면 꼭 우선적으로 하고 싶은 일이 뭘까요?
네. 지금 고인물이 썩어서 어떻게 이 물을 갖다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소사의 깨끗한 샘물 저 황소 황재성은 이제 그 깨끗한 샘물로 이제 변화를 이루려고 합니다. 전 소사 경찰서 부지에 지금 비어 있습니다. 그것을 청년 오피스 공영제를 만들어 가지고 이 부천에서 제가 51년 동안 받아온 사랑만큼 이 청년들에게 밑바닥이 될 수 있는 자리매김을 해주고 싶습니다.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예술 중학교, 고등학교로 만들어서 이곳을 떠나지 않고 이 아이들이 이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것입니다. 굴러온 돌이 박힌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부천 남부시장을 보기만 해도 우리 지금 부천 시민 상권이 중국 동포들에 의해서 많이 한 7, 80% 정도 잠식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 지금 우리 지금 부천 시민이 쓸 자리가 없는 겁니다. 상인들이. 그렇다고 뭐 그 중국 그분들을 뭐라고 비방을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분들 또한 열심히 살지만 그런 대책을 마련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정부와 시와 도가 함께 손을 잡고 이 방안을 해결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번 22대 국회의원 선거를 기회로 부천을 뜯고 고치고 바꾸려 합니다. 황소 황재성과 손을 잡아 힘차게 한번 나아갑시다. 갑진년 청룡의 해 가정의 건강과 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황소 황재성 화이팅!